45페이지 필수예제 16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5승을 전개를 할 때 생기는 서로 다른 항의 개수를 구하라. 항의 종류가 어떤 종류가 이루어지는지 그 개수를 구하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x 플러스 y 플러스 5승을 이렇게 전개를 했어요. 요 세 개 중에 하나 선택하고요. 요 세 개 중에 하나, 요 세 개 중에 하나, 세 개 중에 하나, 세 개 중에 하나 선택한 다음에 그들을 곱해요. 그들을 곱하면 그들의 항의 모습은 x의 A, y의 B, z의 c예요. 근데 A, B, C를 다 더한 게 5가 돼야 되죠. 5승이라서. 예를 들어서 요 둘 중에 x를 선택을 하고 y를 선택을 하고 z를 하나 선택했어요. 그럼 a는 2고 b도 2고 c는 1이죠. 그래서 x의 제곱, y의 제곱, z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식이 형성이 되고요. 이거를 중복조합으로 유추를 해요. 중복조합. 이게 스미스 테이블이죠. 그래서 이게 5가 있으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라고 하고 여기에 x, y, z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한 거를 선택을 할 때는 x 선택을 하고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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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선택하는 거죠. x자, x의 5승이 되는 거고 이거는 중복을 허용하네요. 이렇게 판단을 하고 x의 5승이라는 거는 a가 5고 나머지 b, c는 둘 다 0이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x짝 y 하나, y 하나 x짝 하면요. x의 4승이고 y가 되고 얘는 둘 다 x의 4승 y가 되기 때문에 구분이 안 되고 순서가 없어요. 그래서 중복 조합이라는 거고 x가 4고 y가 1이라는 거 4, 1, 0이라는 거죠. a는 4, b는 1, c는 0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들의 이렇게 했었을 때 이들의 종류 있잖아요. 이거의 종류에 따라서 얘의 종류가 결정이 되죠. 이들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죠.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5는 요게 뭐예요? 이게 n이고 이게 r이잖아요. 이게 n이고 r이면 3h5죠. 근데 여러분들 이제 여기를 가리는 거죠. 이렇게 가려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equal 5라는 거는 3h5라고 여러분들이 바로 유추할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ABC의 이런 ABC의 순서상 있잖아요. 순서상은 3H5다. 이렇게 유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항의 개수를 물어봐서 이쪽으로 왔지만 그래서 결국은 3H5를 구했지만 실제로 문제 낼 때는 이렇게 내기도 하지만 요거를 생략하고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5고 A는 0보다 크고 B는 0보다 크고 C는 0보다 컸었을 때 ABC의 순서상의 개수를 구하라 그러면 이거를 보자마자 여러분들이 3H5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요거는 아까 A가 5였죠? 근데 B, C가 다 0, 0이 될 수 있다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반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방금 아까 손으로 제가 가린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이 다음 페이지에 되게 장황하게 많이 나오니까요. 이거를 꼭 숙지하지 못하면 다음 페이지를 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시고 내용을 숙지를 하시고 이해가 안 되시면 한 번 더 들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46페이지 보겠습니다. 46페이지 보시면요. 네, 엄청난 필기량이에요. 엄청난 필기량. 그래서 좀 나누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중복 조합이요. 이 경우의 수의 꽃이에요, 꽃. 자, 46페이지 필수예제 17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10이에요. 그랬을 때 음이 아닌 정수의 해를 개수를 구하라 그랬죠. 그러니까 뭐냐면 x, y, z의 순서쌍을 구하라 그러는데요. x, y, z이 음이 아닌 정수니까 0도 되고 1도 되고 이렇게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가 되니 x, y, z는 뭐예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이거는 중복조합의 조건이나 중복조합입니다. 중복조합의 조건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면 x, y, z의 개수가 1이어야 돼요. 여기가 1이어야 되고 이것도 1이어야 되고 이것도 1이어야 되고 x, y, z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이게 중복조합의 조건이죠. 자, 앞 페이지로 잠깐 가시면 45페이지에 이 부분 했었어요. 이 부분을 보시면 ABC가 5일 때 아까 가린다 그랬죠? 자, ABC가 5일 때 A는 0보다 크고 B는 0보다 크고 C도 0보다 크면 3H5라 그랬죠? ABC의 순서쌍이요. 그래서 A의 개수가 1이고요. B의 개수도 1이고 C의 개수가 1이에요. 그리고 A는 0보다 크고 B는 0보다 크고 C는 0보다 크죠. 그래서 얘도 중복조합의 조건을 만족시켜줬기 때문에 여기가 3, 여기 5, 그래서 3H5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 그랬죠. 자, 그러면 다시 46페이지로 넘어가서 자, 중복조합의 조건이 이제 이해가 됐죠. X, Y, Z의 개수는 1이고요. X, Y, Z는 0보다 크다. 그래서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라는 거는 X, Y, Z이 0보다 크거나 같고 요거의 개수, 요거의 개수, 요거의 개수 같죠. 그래서 정수의 해를 구하라는 거는 X, Y, Z의 순서쌍을 구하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거는요 3H10 이렇게 되고요. 12C 10 맞죠? 두 개를 더하고 마이너스 1하고 그다음 10은 그대로 쓰고 12 마이너스 10에서 12C 2가 되고 66이 된다고 합니다. 자, 2번 볼게요. 정수의 해를, 양의 정수의 해를 구하라 그랬죠? 양의 정수의 해라는 거는 x, y, z이 1보다 크죠? 이거는 중복조합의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해요. 중복조합을 쓰려면 x, y, z이 0보다 커야 되는데 얘는 1보다 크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x, y, z이 10인데 x는 1보다 크고 y는 1보다 크고 z는 1보다 크다 그러면 치환을 해요. 어떻게 치환을 하냐면 X는 x prime 플러스 1 그대로 내려와요. X prime 플러스 1. 그리고 y는 y prime 플러스 1, z는 z prime 플러스 1 하죠. 그러면 x가 1보다 크다고 했으니 x prime 뭐예요? 0보다 커야 되죠. 그래서 여기를 x prime 플러스 1, y prime 플러스 1, z prime 플러스 1 이렇게 돼요. 그럼 1, 1, 1 3개 남죠? 얘를 오른쪽으로 넘겨요. 그러면 7이 되죠. 그래서 x prime, y prime, z prime 이렇게 돼요. 근데 x prime, y prime, z prime인데 걔가 뭐예요? 다 0보다 크죠? 아까 전에는 1보다 컸는데 prime은 0보다 크잖아요. 얘가 1보다 크니 얘가 x prime이 0보다 커야지 얘가 1보다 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치환해서 prime으로 다 바꿔주고 남은 1은요 오른쪽 넘겨서 7을 만들어요. 그 다음에 중복조합의 조건을 만족시켰잖아요. 요 조건이요. 그래서 3의 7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답을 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36이 나온다고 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밑으로 내려오겠습니다. 자, 하나화면에 나와야 되는데요. 예, 다 나오나요? 자, 설명을 하겠습니다. 엄청나죠? 이거를 다 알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설명을 할게요. 자, question number 1입니다. X-y 플러스 z는 10이라고 합니다. X의 계수가 1이어야 되고 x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Y도 마찬가지, z도 마찬가지인데 y 계수가 마이너스 1이네요. 맞죠? 그리고 x의 범위가 2보다 크고요. 크거나 같고 y는 마이너스 3보다 작고 z는 마이너스 1보다 커요. 그래서 첫 번째 얘부터 이제 변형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중복조합의 조건이 0보다 커야 되는데 2보다 크잖아요. 그래서 치환을 한다는 거죠. X는 x prime 플러스 2 이렇게 치환을 해요. 그러면 뭐예요? 얘가 2보다 크니 x prime은 뭐예요? 0보다 크죠? 그래서 요거를 치환해서 넣으면 중복조합의 조건이 만족을 시켜지네요. 그래서 치환해서 넣고, 그래서 치환해서 넣으면 x prime이고 요 2는요 이쪽에 가 있어요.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y가 문제예요. Y는 어떻게 치환을 하냐면 요 마이너스 y를 y prime으로 치환을 해요. 그래서 요 y가 마이너스 3보다 작으니 마이너스 양변에 곱해요. 그래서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플러스 3보다 크다가 되고 y prime이 3보다 크다가 돼요. Y prime 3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이 상태에서도 중복조합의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해서 y prime은 y2 prime 플러스 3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럼 y2 prime이 0보다 크게 되죠. 그래서 요거를 마이너스 y를 y prime을 이렇게 치환을 하고 집어넣으면요, y2 prime이 되고 요 3이 이쪽에 와요.
됐죠? 그리고 z는 마이너스보다 크죠? 그래서 z는 z prime 플러스 1이라고 하고 z는요, z prime은 어떻게 돼요? 0보다 크거나 같죠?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래서 중복조합의 조건이 만족을 시켜줘요. 그래서 마이너스는 이쪽에 와요. 그래서 2 플러스 3 마이너스 1을 계산해서 오른쪽으로 넘기면 6이 되고요. x prime, y2 prime, z prime이 다 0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래서 중복조합의 조건을 다 만족시켜요. 그래서 3H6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해보십시오. 이 부분. 자, question number 2. X 플러스 y 플러스 3z는 10이에요. 3z는 10. 그러면요, x는 0보다 크고 y는 0보다 큰데 3z도 0보다 커요. 근데 문제는요, x, y, z의 계수가 1이어야 되는데 3이 1이 아니에요. 그래서 z를 어떻게 하냐면 0, 1, 2, 3 이렇게 대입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x, z에 0 대입하면 x 플러스 y는 10이잖아요. 그러면 x, y의 계수가 1이고 x, y가 0보다 크게 되잖아요. 그래서 중복조합을 쓸 수 있죠. 됐죠? 그리고 요게 좀 잘못됐네요. 요게 이거 바꿉시다. Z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바꾸세요. 3z가 0보다 커도 되고요. Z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바꿔주세요. 자, 그러면 Z를 제로를 넣어요. 그래서 여기가 계수가 아니기 때문에요. 그래서 x 플러스 y는 10, z를 2를 넣어요. X 플러스 y는 3이니까 오른쪽 넣으면 7, z2 넣고 z3 넣고 이렇게 돼요. z4를 못 넣어요. 10이 되잖아요. 그럼 xy가 음수가 돼서 4까지는 못 넣고요. 3까지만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2h10, 2h7, 2h4, 2h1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이 네 개를 다 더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시고요. Question 3입니다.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10인데요. X, y, z이 짝수래요. 짝수는 0은 짝수 아니에요. 짝수는 2서부터 시작하고 2, 4, 6이에요. X는 2x prime, y는 2y prime, z는 2z prime 이렇게 나요. X는 2x prime, y는 2y prime, z는 이렇게 놔요. 그러면 짝수가 되죠. 그리고 이게 짝수는 2서부터니까 x prime이 어떻게 돼요? 1보다 커야 되죠.
그래서 요거를 대입한 다음에 5를 날려요. 그럼 x prime, y prime, z prime 5가 되는데 이게 3h5가 되는 게 아니라 짝수가 2서부터 시작하니까 이렇게 치환을 하면 x prime이 1보다 커요. 그래서 중복조합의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해서 한 번 더 치환을 해요. X prime은 x2 prime 플러스 1 이렇게 해요. 그래서 집어넣고 집어넣고 집어넣어서 3이 남죠. 오른쪽에 넘기면 x2 prime, y2 prime, z2 prime equal 2가 되고 3h2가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Question 4 됐죠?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9인데요. X, y, z 홀수래요. 홀수는 1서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x는 2x prime 플러스 1, y는 2y prime 플러스 1, z는 2z prime 플러스 1로 치환을 해요. 치환을 하죠. 그러면 요거 볼게요. X는 1서부터 시작하는데 x prime의 범위가 어떻게 돼요? 0보다 커야 되죠. Y prime도 0보다 z prime도 0보다 커요. 그래서 치환만 해주고 요 1, 1, 1 더해서 오른쪽 넘기고 2로 나눠주면 x prime, y prime, z prime이 3이 돼요. 그리고 중복조합의 조건이 만족시켜서 3h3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이 부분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근데 만약에 x를 홀수라고 했는데 x를 2x prime 마이너스 1이라고 해요. 그럼 얘가 이제 x가 1서부터 홀수라니까 1서부터 돼야 되니 x prime 뭐요? 1보다 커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치환해서 여기다 집어넣으면요. 또 다시 2 prime을 해줘야 돼요. 2 prime이 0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해서 또 한 번 더 치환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번거로워요. 그래서 이 방식으로 2x prime 플러스 1 방식으로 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도 필기를 해 놓으십시오. 됐지요? Question 5 해볼게요. X, Y, Z이 10보다 작거나 같대요. 이건 부등식이에요. 부등식. 부등식 부분은 요거 61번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자, 확인 체크 61번 볼게요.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2보다 작거나 같다. 부등식은 중복조합의 조건이 아니죠. 등식이 중복조합의 조건이죠. 그래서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0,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1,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2 해서 3H0, 3H1, 3H2에서 더해서 계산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계산하면 되게 번잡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게 항이 되게 많다고 밑으로 되게 많으면 계산하기 너무 힘들어서 이 부등식으로 되어 있는 거는요, W를 삽입하고 등식으로 만들어요. 그리고 W를 한번 숫자를 대입해 볼게요. 우리가 이 지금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10이라고 했던 부분은 y를 하나 쭉 대입하고 계산해도 가능해요. x, y로만.
그러니까 Z를 잘못 얘기했는데요. Z를 0, 1, 2, 3, 4, 5, 6, 7 쭉 대입한 다음에 X 플러스 Y로 중복조합을 계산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다는 거죠. 이 방법을 아셔야 돼요. 부등식을 등식으로 만들 때 W를 삽입한다. 그럼 얘가 어떻게 같냐? 증명을 해볼게요. W를 제로를 대입을 해봐요. W를 제로를 대입하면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2죠. 그래서 3H10. 똑같네요. W2를 대입하면 3H1 똑같네요. W2를 대입하면 3H0죠. 똑같네요. 맞죠? 그래서 이 부등식은 W를 삽입하고 등식으로 만들어서 요거를 대입해서 계산한 값이 똑같으니 이렇게 계산하지 말고 이거를 4H2로 계산하자. 그런 컨셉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설명드릴게요. 부등식은 W를 삽입해서 등식을 만들고요. 그리고 등식을 만든 게 얘랑 어떻게 같냐? 이 W를 0, 1, 2를 대입을 해서 3은 못 대입하죠. 대입해가지고 X, Y, Z의 중복조합을 구하면 얘랑 똑같다는 거죠. 그럼 왜 이렇게 구하는 거죠? 그냥 4H2 하면 되죠. 이거는 중복조합의 조건을 만족시키잖아요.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리고 question 다섯 번째로 가볼게요. 자, 부등식이네요. 그래서 x, y, z 0보다 크니 중복조합의 조건 일부는 만족을 했어요. 그래서 부등식을 W로 삽입하고 4H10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고 합니다. 물론 W를 0, 1, 2, 3, 4 계산해야 되는데 이거 10까지 넣어야 돼요. 이 계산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4H10 이렇게 계산한다고 합니다. 됐죠? Question number 6입니다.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10인데요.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Y는 2보다 커요. Z는 0보다 큰데요. 이번에는 위쪽 제한이 있는 거예요. Z가 8보다 작대요. 그래서 요거는 X는 X prime 마이너스 1, Y는 Y prime 플러스 2 해서 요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요. 됐죠? 대입을 하면 X prime, Y prime이 되고 Z는 그대로죠. 0보다 크니까 아래쪽만 치환을 하는 거예요. 위쪽 제한은 치환하지 않아요. 그래서 9가 돼요. 그러면 3H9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 Z가요 8까지 되죠. 0, 0, 9가 안 돼요. 이거 9를 만드는 게 0, 0, 9 있잖아요. 근데 8까지 되기 때문에 0, 0, 9가 안 돼서 3H9에서 2를 빼줘야 돼요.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Question number 7입니다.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11이에요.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Y는 2보다 크고요. Z는요 8보다 작아요. 또 위쪽 제한이에요. 그래서 똑같이 치환하면 X prime Y 플러스 Z는요 10이 돼요.
그래서 3H 10인데요. 문제는 Z가요, 10도 안 되고요, 9도 안 돼요. 그래서 10 되는 거 0, 0, 10 하나 빼줘야 되고요. 9 되는 거 1, 0, 9, 0, 1, 9 두 개를 빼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47페이지 필수예제 18번 설명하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4개의 정수 A, B, C, D의 순수쌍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A, B, C, D 중에서 0은 2개래요. 그리고 A, B, C, D는 10이래요. 아, 중복 조합인 것 같네요. 근데 문제는 가 조건이 있어요. 가 조건. 둘 중에 두 개는 0이래요. 0은 2개라고 하니까. 그래서 4C2. 그래서 A, B, C, D 중에서 0이 2개인 거를 선택을 해요. 그래서 4C2고, 그리고 4C2 중에서 예를 들어서 A가 0, B가 0이라고 하면요, C는 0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C는 어떻게 돼요? C는 요 조건 때문에 C는 1보다 커야 되고 D는 1보다 커야 돼요. 그러다 보니 C는 C' 플러스 1, D는 D' 플러스 1로 해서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 그리고 AB는 0이가 되고요. 그래서 C' 플러스 D' 플러스 8 이렇게 돼요. 그리고 C' D'는 0보다 크거나 같으니 중복조합의 조건을 만족시키니 2H8 이렇게 돼서 답이 9가 되고요. 그리고 4C 아까 계산한 거 6 있죠? 그래서 6이랑 9를 곱해서 54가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좋은 문제입니다. 자, 그리고 확인 체크 62번, 63번도 <laughs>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했죠. 자, 되게 어렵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자, 확인 체크 62번 볼게요. 세 자연수 ABCD의 모든 순수쌍 ABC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1, 2, 3, 4, 5, 6, 7, 8, 9, 10, 11까지 있네요. 12까지 있네요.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모두가 홀수가 되려면 ABC가 다 홀수여야 되죠. 그래서 홀수가 되는 게 1, 3, 5, 7, 9, 11 이렇게 돼요. 그래서 1, 3, 5, 7, 9, 11에서 6개예요. 그리고 여기는 A, 여기는 A, 여기는 B, 여기는 C 이렇게 돼요. 그래서 한번 해보자는 거죠. 111 되나요? 홀수 만족하고 111 되네요. 그래서 중복을 허락하고요. 115 되나요? 512 되죠? 근데 115나 512는요, 구분이 되나요? 그게 좀 어려워요. 근데 얘네가 우리가 이 ABC라고 했지만요, 사실은 A가 아니라 그냥 세 개를 뽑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덧으로 바꿔드릴게요. 처음에는 ABC라고 설명하기 위해서 ABC라고 적어둔 거고요. 그 다음에 덧으로 바꿔놔요.
덧으로 바꿔놓으면 1, 1, 5, 5, 1 이렇게 뽑았어요. 이게 순서가 있느냐 아니죠. 순서가 없어요. 왜냐면요, 요 1에서부터 11 있잖아요. 6개 중에서요. 6개 중에 이렇게 뽑은 거 있잖아요. 뽑은 거는요, 이 룰을 만족시켜 줘야 돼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1, 1, 5 뽑아도 ABC는요, 여기가 A예요. 여기가 B고요. 여기 C예요. A는 1이 돼야 되고 B는 1이 돼야 되고 C는 5가 돼야 돼요. 5, 1, 2 이렇게 뽑았다 하더라도 A가 5가 되면 이 룰을 만족시키지 못해요. 그래서 얘를 1, 1, 5로 바꿔놓고 A에다 할당하고 B에다 할당하고 C에다 이렇게 할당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사실상 순서는 있지만요. 순서는 있지만 순서대로 서 이렇게 해서 순서는 있지만 의미가 없는 경우예요. 그거는 순서가 없어요. 그렇죠? 1, 1, 5나 5, 1, 2는 이게 ABC라고 하면 순서가 있어 보이지만 이게 순서대로 서 이렇게 해서 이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1, 1, 5나 5, 1, 2나 얘를 순서대로 써서 1, 1, 5 만들고 1에다 A 할당하고 1에다 B 할당하고 그리고 5에다 C를 할당해 줘야 돼요. 그래서 순서대로 서 이렇게 되고 순서대로 서는 순서는 있지만 의미가 없어서 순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이 6개라서 6H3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리고 63번 설명할게요. 63번도 좀 어렵습니다. 자, 이런 식을 만족시키는데요. AB가 들어가는 식은 뭐예요? AB는 2, 3, 4, 5까지 들어갈 수 있죠. 근데 여기가 뭐예요? 부등호죠. 등식은 없고요. 이렇게 돼요. 이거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수학하에서 조합으로 처리한다 그랬죠? 다음 페이지에 48페이지에 또 나와요. 4C 이렇게 한다 그랬어요. 4C. 뭐냐면 AB가 선택할 수 있는 숫자는 2, 3, 4, 5인데요. 4개 중에 2개를 선택하고 순서대로 AB에 선택을 해요. 예를 들어서 4개 중에 2개를 5, 3을 선택했다고 해요. C니까 투명 바구니에 집어넣은 거죠. 근데 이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A는 3으로 가야 되고요. B는 5로 가야 돼요. 그래서 순서는 똑같아요. 순서는 있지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순서대로 서가 곱하기 1이 생략됐다 그랬죠. 그래서 그 수학하에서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그리고 CD 후보는 6서부터 시작하죠. 6, 7, 8, 9, 10 이렇게 돼요. 근데 등호가 있잖아요. 등호가 있으니까 이거는 중복 조합이죠. 왜냐하면 같아도 되죠. 예를 들어서 서로 다른 5개에서 2개를 선택을 한다. 그러면요, 6, 6도 된다는 거죠. 중복을 허락한다는 의미죠. 그래서 OH2가 돼요. OH2. 됐죠? 이것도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넘어가겠습니다. 48페이지 필수예제 19번 설명하겠습니다. 48페이지 필수예제 19번은요. 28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28페이지 어떤 내용이 있는지. 자, 28페이지입니다. 필수예제 08번입니다. 그때 필기를 해두고요. 그리고 4번을 필기를 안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 부분을 설명을 다시 하겠습니다. 4번 필기 안 하신 분 다시 필기하시고, 필기가 되어 있으신 분은 이제 설명을 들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자, 함수의 개수는요, 중복순열이라고 합니다. 중복순열. 그래서 x랑 y가 있으면요, 3파이 4다. 요 3은요, 공역의 개수, 요 3개. 그리고 요거는 정의역의 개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왜 3파이 4냐? 1이 쏠 수 있는 거 3가지, 2가 쏠 수 있는 거 3가지, 3이 쏠 수 있는 거 3가지, 그리고 4가 쏠 수 있는 거 3가지니까 3, 3, 3, 3이죠. 그래서 3의 4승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2번 x1이랑 x2가 다르면 fx2랑 fx1이랑 다르다. 1대1 함수라고 그랬죠? 이거는 순열이라고 했어요. 순열. 잠깐 내릴게요. 자, 순열이라고 했습니다. 필기 다 돼 있죠? 자, x는 1, 2, 3이고 y는 5, 6, 7, 8이에요. 이거는요, 4p3이죠. 앞쪽은 공역의 개수, 3은요, 정의역의 개수죠. 똑같아요, 이쪽이랑. 그리고 4, 3, 2예요. 왜냐하면 1이 쏠 수 있는 게 몇 가지? 4가지. 2는요, 1이 쏜 걸 쏘지 말아야 되니 3가지고요. 3은 1, 2가 쏜 걸 쏘지 말아야 되니까 2가지죠. 그래서 4, 3, 2라서 4P3이 됩니다. 됐죠? 여기까지 설명을 했고요. 그리고 3번도 설명을 했어요. x2가 x1보다 크고 fx2가 fx1보다 크다고 하면 조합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y쪽, x쪽 있으면 4C3이에요. 이것도 y의 공역의 개수, 정의역의 개수 이렇게 했어요. 자, 자세히 설명을 할게요. 4개 중에 3개를 선택을 해요. 8, 5, 7 이렇게 선택했다고 해요. 근데 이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8, 5, 7이 5, 7, 8로 이렇게 순서가 형성이 돼야 되고 1이 5를 쏴야 되고 2가 7을 쏴야 되고 3이 8을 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투명 바구니에, combination 투명 바구니라고 그랬잖아요. 투명 같은 바구니에 담겨져 있는 거를 이렇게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죠. 순서대로 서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고 하는 거죠. 순서대로 서. 그러면 곱하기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조합은 4C3이에요. 여기까지 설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4번이 중복조합이에요. 그냥 조합이랑 차이가 나는 건 뭐예요? 등호가 들어간 거예요. 중복조합이에요. 그래서 이런 조건인데 중복조합이다. 그러면 x는 똑같이 3개고 y는 4개예요. 4h3이라고 합니다. 자, 4h3은 뭐예요? 4개 중에서 중복으로 허락하고 3개를 선택하는 거죠. Y쪽에서. 그래서 8, 5, 5 선택을 했어요. 그냥 8, 5, 5 선택한 거는요, 순서대로 서 이렇게 해요. 5, 5, 8 이렇게 해요. 그러면 1은 5를 쏘고 2도 5를 쏘고 3은 8을 쏴야 돼요. 등호가 들어가니 이게 중복이 돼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중복조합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이 4번을 숙지를 꼭 하셔야지 제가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요. 필기가 안 돼 있는 분은 여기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요 1, 2번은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안 돼 있으면 필기를 하십시오. 자, 넘어가겠습니다. 48페이지로 갈게요. 48페이지는 28페이지라 적어 놓으시고 4번 함수의 개수 이렇게 적어 놓으십시오. 자, 화면 올리겠습니다. 문제가 다르니까요. 자, 여기까지. 네, 됐습니다. 자, 설명하겠습니다. 1번이 1대1 함수네요. 1대1 함수는 뭐라고 그랬어요? 순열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4P3 이렇게 된다고 했어요. 여기 Y, X. 자, 1이 쏘는 거 4가지, 2는 1이 쏜 거 쏘지 말아야 되고, 3은 1, 2가 쏜 거 쏘지 말아야 되니 4, 3, 2라서 4P3이다. 이렇게 됐고요. 이거는 어떻게 하는데 조합이라 그랬죠? 조합이라 그래서 4개 중에서 3개를 선택하고 순서대로 서, 이게 순서대로 서 이렇게 하는 거죠. 순서는 있지만 순서 의미가 없는 경우예요. 됐죠? 3번은 요 등호가 들어가랬죠. 그래서 4H3 그리고 순서대로 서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4번은요, 함수의 개수 아까 28페이지 1번이랑 똑같아요. 4파이 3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그리고 이 부분 잠깐 28페이지 이것도 필기를 하세요. 28페이지 함수의 개수 이거 다. 자, 필기하십시오.